네, 안녕하세요. 파이썬 기초 삼 주차 일 교시 어, 실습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먼저 어, 파이스, 파이썬 코드를 작성하기 위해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해야 되는데요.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Windows 키 그리고 내려서 여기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뭐 브라우저가 뜨면서 처리가 될 텐데요. 혹시 어, 아직 이 주차까지 오시지 못한 분들, 혹시 오류가 나시는 분들은 어, 이쪽에 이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 이제 사용자 설치되어 있는 쪽에 사용자의 로그인 계정인들이 있죠. 어, 요것들이 한글이 되어 있을 때는 이제 실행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요것들 한번 잘 봐주시면 좋겠고요. 네, 이렇게 떴으니까 브라우저에서 자, 이제 브라우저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저는 이제 D 드라이브 쪽에 어, 어, workspace를 만들어 놓고 이제 사용을 하고 있죠. 어, 자, 여기에서 이번 챕터는 이제 어, 프로그램의 어, 흐름 제어를 하고 그리고 뭐 연산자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처리를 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 다뤄야 되는 코드들을 좀 다루기 위해서 어, 여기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여기 new라고 하는 이 아이콘을 이용할 거고요. 이 메뉴, 여기에 있는 메뉴를 사용을 할 거고 폴더를 선택해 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폴더를 선택해 주면요. 여기 untitled 폴더라고 이제 나오게 되고요. 어, 여기 여기 있는 체크를 하시게 되면 여기 이제 상단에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이 이제 생성이 됩니다. 선택을 한번 하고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해놓고 보니까 rename, 이름을 바꿔주는 거고요. 폴더를 다른 폴더나 다른 위치로 이동시켜 주는 거. 자, 여기 아이콘 어, 휴지통 모양의 쓰레기통 모양의 아이콘이 있죠. 삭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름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rename 이쪽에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자, 여기에서는 어, 우리가 어, 파이썬 코드들을 이제 컨트롤해보는 이제 연산을 이용해서 데이터 컨트롤하고 흐름 컨트롤하고, 그러니까 뭐 분기라고 하는 거, 뭐 뭐일 때 뭐 처리하고 그리고 반복 처리하고 뭐 이런 처리들을 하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컨트롤이라고 하는 폴더를 한번 만들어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이 폴더는 뭐 무엇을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식별할 수 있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프로젝트를 진짜 해야 된다면 그 의미가 있는 어, 그 프로젝트에 맞는 어, 폴더 이름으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겁니다. rename 하게 되면 네, 여기 컨트롤이라고 이름이 변경돼 있고 요거를 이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자, 해당 폴더로 이동해서 그 안쪽에 우리가 음, 실행 파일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음. 자, 이 안쪽에 들어왔고요. 우리가 이제 필요한 거는 여기 안쪽에 여기 파이썬 여기 이제 이렇게 해주시고, 자, 새로운 자 untitled 어, ipynb라고 하는 확장자 파일이 만들어졌고요. 우리가 이번 일 교시에 다루게 되는 거는 오퍼레이터 연산자가 되겠죠. 어, 오퍼레이터라고 작성을 해주시고 rename 처리를 해주시면 여기 이름이 변경되어 있습니다. 어. 자, 여기서 자, 이제 연산자 요것들을 한번 볼 거고요. 어, 우리가 저번에도 봤지만 여기 markdown 언어라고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자, 에이치티엠엘의 마크업 언어와 비슷하게 이 안에서 일반 텍스트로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샵을 두 개 해서 타이틀처럼 한번 해볼게요. 자, 연산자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 이번에는 Alt Enter, 단축키 Alt Enter로 해볼게요. Alt Enter의 경우는 현재 있는 이 셀을 실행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셀을 만들어 주게 되겠죠. Alt Enter 하게 되니까 일반 텍스트, 그러니까 코드 실행해 주는 게 아니죠. 여기에서 나오는 이 코드로 선택되어 있는 게 아니라 markdown으로 선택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는 어, 문자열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각 셀들은 코드 형식, 코드라고 해서 이제 요 설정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또 요걸 한번 해볼게요. Markdown. 이번에는 세 개. 어, 우리가 가장 먼저 했었던 게 산술 연산자였습니다. 산술 연산자. 산술 연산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죠? 여기서도 Alt Enter 해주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기본적인 사칙 연산, 곱하기, 나누기, 나머지 뭐 이런 것들을 다루는 연산자입니다. 어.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해줄 수 있고요. 이런 연산들은 나중에 우리가 복잡한 연산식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뭐 프로젝트, 프로그램의 기획 의도에 의해서 어, 만들어서 사용하는 연산들, 이런 것들 만들기 위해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어, 예제 그대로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요. x라고 하는 변수에 십을 대입, 그리고 y는 그리고 이십, 그리고 z는 삼이라고 하고요. 여기 이걸 실행하는 거예요. Alt Enter, 이 셀을 실행하는 거죠. 이 셀을 실행하면서 우리는 뭘 해주는 건가요? x라는 변수에 십을, y라는 변수에는 이십, z라는 변수에는 삼을 메모리에 이제 저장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밑에 셀을 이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셀을 이용하게 됩니다. 코드만 작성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셀을 실행해 주어야 각각에 있는 변수의 값을 할당하고 메모리에 각각의 값을 저장하는 처리를 해주기 때문입니다. 어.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각각의 산술연산 이 처리들을 해볼 텐데요. 어, 자, 프린트 구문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프린트 여기에서 x 플러스 y, 어, 우리 기본적으로 알고 있겠죠? 어, 삼십이라는 값이 기대값으로 나오게 됩니다. 컨트롤 엔터. 어, 삼십이 나오네요. 어, 자, 바로 밑에다가 어, 이 셀을 이제 다시 실행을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print x x 마이너스 y. 자, x 마이너스 y는 어, x 값 우리가 알고 있는 십에서 마이너스 이십을 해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컨트롤 엔터. 자, 우리는 아까 여기서 Alt Enter를 하고 셀을 만들었고요. 여기에서 이제 요 셀만 실행하고 결과를 이제 확인을 할 때는 컨트롤 엔터, 그냥 run 해준 거와 동일하죠. 어. 자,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우리는 빼기 연산, 마이너스 연산을 해봤고 이제 곱하기 연산 x 곱하기 y 해보니까 어, 이렇게 또 결과가 이백이라고 출력되는 거 확인이 됩니다. 십 곱하기 이십, 이백이 되는 거죠. 자, print 그리고 x 나누기 어, y를 나눠볼까요? y y를 x로 나누어 주는 겁니다. 어, 자, y가 이십이죠. 어, 이십이고 어, 십을 십으로 나누는 결과 이 점 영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 컴파일 언어들의 경우는 자료형 타입에 따라서 결과가 어, 정수의 연산은 정수가 나오고 뭐 이렇게 처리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파이썬에서는 이 나누기 연산의 경우는 이렇게 소수점까지 이제 표현이 되는 이런 처리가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도 해볼 수 있죠. 어, 요거는 이제 교과에 나오진 않지만 이렇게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십을 그러니까 x를 뭘로 z로 한번 나눠주면요. z로 나눠주면 뭐가 나오나요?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자릿수는 이 파이썬에서 이제 다룰 수 있는 표현해주는 자릿수가 됩니다. 소수점은 무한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파이썬 안에서도 어, 표현하는 이 실수값의 경우는 이렇게 요 자릿수까지 표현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 요거를 보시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를 한번 구해 볼 텐데요. 프린트 해놓고 y를 자, 퍼센트 연산을 합니다. 퍼센트라고 하는 기호를 사용하게 되는 거고, x 이렇게 나눠보게 되면요. 어, 영이라고 나와요. 어, 영. 나머지가 영이죠. 그러면 이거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프린트 y를요, 뭘로 나누어 볼까요? z로 나누어 보면 해보면 나머지가 이가 나오게 됩니다. 어, 이십을 삼으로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자, 삼, 육, 십팔 해주고 이십에서 십팔 빼면 이, 나머지가 이 나오는 형태가 되게 됩니다. 아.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제곱을 할 수 있어요. 뭐 몇 승, 몇 승 이렇게 하죠. 그래서 자, 요거 x에 그리고 곱하기 연산 두 개를 해주고요. z를 해주게 되면 요거는 뭐와 같다? 어, 자, x 값이 뭐예요? x는 십이고요. z 값은 삼이죠. 십의 삼승이라고 하는 요 표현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실행을 한번 해보면, 자, 십을 세 개 곱해주는 것과 같잖아요. 그러니까 십을 세 개 곱하면 천이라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아, 다음, 자, 나머지를 구하고 했는데 우리가 몫을, 몫만 나머지를 제외하고 나머지가 아닌 몫을 구해줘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프린트 이렇게 x를 나누기 연산 두 개 해주는 겁니다. z로 이렇게 해주면 몫, 몫 나누기 했을 때 보통은 이제 나머지를 구하죠. 나머지를 구해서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몫만 또 구해주는 이런 연산을 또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삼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기본적인 예제는 어, 연산 기호에 따라서 어떤 값이 나오는지 이런 걸 하게 되는 거고요. 궁극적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요. 어, 해야 되는 거는 연산식을 만들고 그 연산식에 맞춰서 각각의 값이 대입이 됐을 때 우리가 언제나 기대하는 값이 정해져 이제 기대값은 어떤 어떤 값이 나오면 이렇게 된다. 어떤 어떤 값이 이 연산을 통해서 나오게 된다. 이 연산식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뒤쪽에서 이제 몇 가지 어, 연산기호를 뭐 사용을 해서 이제 처리하는 조건에 맞게 이제 처리하는 이런 연산들을 만들어 볼 텐데요. 무조건 복잡한 것만 만드는 거는 아니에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나이를 구한다라고 한다면 어, 태어난 연도를 구하게 되면 올해 연도에서 태어난 연도를 빼주면 나이를 구하는 식이 되는 거잖아요. 거기서 이제 마이너스 연산 요거를 이제 하면 우리는 태어난 연도, 태어난 뭐 태어난 연도에 따라서 나이를 구하는 이런 연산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값에 따라서 이제 우리는 그 값을 저장하고 변수에 저장을 하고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필요한 때 뽑아서 쓰는 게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 내부에서 프로그래밍을 할 때 프로그램 내부에서 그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코드를 작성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연산식의 목적이에요. 어, 그래서 이 챕터에서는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 연산 기호들이 어떤 결과들을 어, 출력을 하는지 이 내용들을 잘 살펴보시는 거 권장을 합니다. 자, 일단 어, 다음 연산자들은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자, 시작해서 어, 폴더 만드는 거, 그리고 폴더 안에 파일 만들고, 그리고 어, 코드 작성하는 거, 그리고 연산식에 대한 어, 실습 코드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